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몬이 칼디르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놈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중앙 차원호가 활성화됐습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여왕이 준비됐어. 새로운 도전자 등장! 어쩔, 그건 안 돼. 대군주를 <clears throat> 응, 더 생성해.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자동 시전 켜놓은 거야?
적 테란과 조우했다.
광물이 모자라. 가서 도와줘.
긴급 보호막 활성화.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더 필요해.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부족해.
대담하게.
에너지가 모자라.
말해. 뭐지?
변이 완료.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라도 뭐지? 빨리 말해. 어서 말해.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야. 여왕이 듣고 있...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답이 필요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고수로 변이.
말해봐라. 나는 군단이다.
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시작된다. 뭐지? 빨리 말해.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말해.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적을 제거했다.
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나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에너지가 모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더 생성한 거야?
나는 군단이다.
싸움이 시작된다.
진화 완료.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빨리 움직여라. 목표가 달아나게 둬서는 안 된다. 말해봐라. 뭐지? 어서 말해.
새 여왕이 생성됐어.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시작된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적을 기절시켰다. 죽여라. 말해봐라. 뭐지? 말해. 뭐지? 하고 싶은 말이라도. 나는 군단이다. 그래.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꽤나 오래 걸렸군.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잘했다. 목표가 달아나는 걸 막았다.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있잖아. 동맹 기지가 위험해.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대군주가 더 필요하겠어. 양이 완료. 아주 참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뭐지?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목표가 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전사들이여, 우리 손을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라.
하고 싶은 말이라도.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자원을 도 적이 유닛을 사용하고 있다. 탐지기가 필요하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뭐지? 어서 말. 말해봐라. 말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말해. 어서 말해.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누구도 군단에게서 달아나지 못해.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인구수가 막혔어. 대군주를 더 만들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말해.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수로 변이. 와, 보급품이 꽉 찼잖아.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뭐지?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빨리 말해.
차원로 두 개가 활성화된 것 같습니다. 다수의 왕복선 편대가 그리로 이동 중입니다.
말해. 뭐지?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어.
빨리 말해.
적이 감지되었다. 방어를 준비하라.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의 생체 능력이 우리의 자원이다.
동맹이 지금 밀리고 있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대상을 제압했다.
있어. 가서 도와줘.
대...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답이 필요. 적이 기지를 답이 필요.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잘 지켜냈다, 전사들이여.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와, 보급품이 꽉 찼잖아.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놈들이 우리 기지에서 일벌레를 쫓아오고 있어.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목표가 빠져나가려 한다. 이대로 내버려둘 순 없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와, 보급품이 꽉 찼잖아. 여유 공간을 만.
싸움이 시작된다.
어쩔, 그건 안 돼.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
보급품이 꽉 찼어.
어택 땅으로 고고! 있잖아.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뭐지? 여왕이
적이 우릴 공격해온 정면으로 맞서자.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어딜 달아나려고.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와, 보급품이 꽉 찼잖아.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뭐 하고 싶은 말이라도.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동화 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보급품이 꽉 찼어. 어택 땅으로 go go!
어마무시한데. 아, 보급품이 꽉 찼잖아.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얼른 처치하자. 시간이 별로 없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하고 싶은 말이라도. 여기까지 왔군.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뭐지? 말해 기다려. 공격해. 저기 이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적의
에너지가 모자라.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잘했다.
보급품이 꽉 찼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우리 일은 끝났다. 목표는 건재하다.
와, 보급품이 꽉 찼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보급품이 꽉 찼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아몬이 차원로 세 개를 모두 가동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왕복선을 막아야 합니다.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적을 붙잡았다. 귀찮구나.
아군이 보급품이 꽉 찼어. 어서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침착하게.
적을 감지했다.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보급품이 꽉 찼잖아. 여유 공간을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동맹 기지가 위험해.
말.
있잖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빨리 말. 여기까지 왔군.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뭐지? 빨리 말. 뭐지?
있잖아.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